오늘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5장 1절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25장 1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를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말며 <clears throat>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아멘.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부강하고 번성했던 시대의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대리통치하는 것에 그 지혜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에게 주어진 지혜로 쓴 잠언의 한 부분을 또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이 표제는 1장 1절 그리고 10장 1절에 나오는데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이는 25장 1절부터 29장 27절까지의 내용이 또 하나의 챕터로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또한 이후의 말씀으로 보았을 때 이 챕터는 히스기야가 신하들을 시켜 잠언의 내용을 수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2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인간의 부족한 지혜로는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와 그 원리, 그 계획들을 다 알 수가 없죠. 일을 숨긴다라고 하니 계시하시는 하나님과는 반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오히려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신비로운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신명기 29장 29절에서 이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계시하여 알려주신 것에 대하여서 감사하게 여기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비로운 일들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라고 표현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것이지만은 왕은 그 모든 것들을 또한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알려주실 때에 지혜로 풀어갈 수 있도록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섭리에 맞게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교회는 왕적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곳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알려주신 놀라운 은혜의 말씀들을 잘 이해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신앙으로, 한 신앙으로 고백하며 동시에 후손들에게 은혜의 말씀이 잘 흘러가도록 분별해서 전해주어야 하는 사명이 주어져 있는 것이죠. 왕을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과 그 왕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수행해야 하는 이 대리통치자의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이 왕적인 사명 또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응하며 살아가고 그 응답을 나타낼 수 있느냐? 이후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러한 진리를 알려주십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는 것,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는 것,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않는 것.
은이 은으로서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재되어 있는 악한 것을, 악한 마음을 버려야 한다. 내지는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것들을 버려서 온전하게 정말로 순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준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coughs> 자신의 이익만을 탐하고 공정한 저울의 추를 사용하지 않는, 그야말로 판단을 흐리게 하는 간신들을 왕은 멀리해야 하지요. 의로운 왕으로서 백성의 신뢰를 받는 것은 그가 참된 지도자의 모습을 가질 때인데, 바른 판단력은 주께 물어보는 자가 가질 수 있는 은혜입니다. 주님께 묻지 않는 자는 바른 판단력을 가질 수 없죠. 주께 묻지 않는 자에게는 늘 간신들이나 악인들의 유혹이 가득하니 당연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인을 멀리하고 의로운 자를 가까이 두며 하나님의 음성에 제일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스스로 높은 체하며 대인의 자리 곧 상석에 앉았다가 자리를 옮겨야 하는 수치를 당하지 말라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능력과 자질이 출중하다고 해도 그가 겸손히 섬기지 못한다면 결국 큰 수치를 당하게 되니 그가 스스로 존중받을 길을 버리게 되는 것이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성경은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곳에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고 사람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지혜의 말씀을 그대로 받으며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순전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악인들의 말을 멀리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야말로 왕적 소명을 받은 이 시대의 교회들이 새겨들어야 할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혜자는 이어서 눈으로 보고 급히 나가서 다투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이 다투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리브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는 쟁론하다, 신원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사실 소송과 관련된 사용된 단어입니다. 단순한 언쟁 이상의 것을 다룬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말을 우리가 쉽게 사용하기도 하고 또 빙산의 일각이라는 표현도 우리가 종종 사용하곤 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사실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실제 보지 못하고 넘어가게 되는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눈으로 보아 그것을 바로 보복하려 든다면 쉽게 흥분하고 분쟁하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다툴 일이 있으면 좋은 말로 다투어야 합니다. 다투지 말 일이 있으면 다투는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은 만약 우리가 반드시 논쟁이 필요하고 결과를 정말로 좋게 가져오기 위해서는 때로는 이러한 논쟁들과 다툼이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온다라는 것이죠. 정반합의 결과가 더 아름다운 결정으로 이어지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얻은 비밀을 누설하지 말라. 상대방의 개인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보복하려 든다는 것이죠. 말로 쟁론할 때 그 상황과 관련된 것만 다루어야지 사적인 말을 하고 허물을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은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벗어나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기분 나쁘다고 하여도 인신공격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 말을 나와 의견이 반대된다고 하여도 그 사람 자체를 나쁘게 보지 말고 이러한 의견이 있고 저러한 의견이 있으니 어떤 것이 바른 것인지 우리가 합쳐가자, 쟁론을 통해서 보다 바른 뜻을 알아가자라는 것이죠. 상대가 정말 밉다라고 하더라도 인간이 인간에 대하는 근본적인 자세는 상대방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나와 동등한 존재라는 인식을 가지는 것입니다. 남의 허물을 가지고 인신공격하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좋았더라 말씀하셨던 그 인간 자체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이며 서로를 공격하고 날선 말을 통해서 상처 주는 것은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에 가장 피해야 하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결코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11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이는 최고의 사과, 아주 좋은 사과를 의미합니다. 최고의 사과를 남에게 대접하여 줄 때, 자신이 먹을 때 최고의 그릇에 올려야 그 가치가 인정받는다는 거죠.
말이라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지혜의 말씀인데요. 정말 좋은 말이라고 할 때라도 그것이 정말 좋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 말을 할 때 상황과 여건을 잘 보아서 최고의 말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언젠가 제가 상가집에서 우는 사람을 보고 어떤 분이 하나님의 품에 안겨 부활의 감격을 누리고 있는데 왜 우냐고 책망하며 오히려 기뻐하라고 말하는 교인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맞는 말씀이죠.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은혜를 누리는 것이 사실 맞습니다. 그러나 가족을 잃은 슬픔에 빠져 있는 자에게 그러한 말은 결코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책망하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위로하는 말, 위로 뒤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시간이 되어야지, 책망하는 말은 결코 그들의 마음에 위로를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좋은 말도 바른 말도 상황과 여건이 아름답게 형성될 때 해야 하는 것이죠. 말은 절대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15절에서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는다고 말씀합니다. 공격적이며 날카로운 말, 이기려 드는 말, 나 자신의 이야기만 맞다고 하는 말은 뼈를 더욱 단단하게 할 뿐입니다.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이 아니라 인내와 사랑으로 부드럽게 이야기할 때 단단한 것도 부러지게 된다는 것, 우리는 그 말씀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스스로 계시하여 알려주셔야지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알 필요도 없겠지만은 우리의 지혜로 또한 스스로 알 수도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아시는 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더욱 바라게 되는 것이고, 오히려 그로 인해서 더욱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모르는 길을 갈 때 길을 아는 사람을 의지하면서 그저 따라만 가며 믿고 따라가면 도착하는 것인데, 의심하고 자꾸 이것이 맞냐 물어보고 틀리지 않았냐 다른 길을 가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할 때 오히려 돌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은혜를 우리는 또 그래서 더욱 풍성하게 누려야 됩니다. 주님, 이 길이 맞습니까? 주님, 그렇다면 제가 걸어가겠습니다. 네, 걸어가겠습니다. 주님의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나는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동시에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의인을 가까이 두고 악인을 멀리하여야 하고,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스스로 겸비하여서 겸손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대저 여호와의 길을 우리에게 펼쳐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이죠. 이러한 자녀들의 말의 힘, 이런 자녀들은 말의 힘이 어떠한지를 잘 알고 있는 자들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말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고 선을 지키기 위해서 부드러우며 인자한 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주위 사람들에게 들려주려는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부르신 그 음성에 반응하면서 이러한 은혜를 누리며 부드러운 말과 하나님의 지혜로 사람과 사람을 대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우리 흥덕향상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어 그 아들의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우신 사랑의 은혜를 입은 우리에게 주의 자녀 되는 권세와 더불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것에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로 부름을 받았으니 교회의 왕적 소명에 응답하여 그 사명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그리고 부드러운 말로 의인의 길에 서게 하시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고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